운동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좋아지는 날씨만큼 마라톤 시합도 사회 분위기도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라톤 TV는요, 마라토너를 위한, 마라톤만을 위한 그런 방송은 아닙니다. 10대들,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들, 자녀분이 운동을 좋아한다. 체대를 진학하면 어떨까? 체대를 들어가면 무슨 공부를 하나? 체대를 나오면 진로가 어떻게 될까? 저는 체대를 굉장히 늦게 들어갔습니다. 26살에 입학을 했습니다. 26살에 대학을 들어가니까 20살 동생들의 대학 생활을 봤습니다. 막 대학을 들어가면 공부를 안 합니다. 체대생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26살에 대학 생활을 하니까 그들하고 똑같이 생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 시각에는 대학 생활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대학 생활 4년 내내 이런 생각으로 운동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체대를 진학하려는 학생, 여러분 자녀를 체대를 보내고 싶어하는 학부모님들, 이런 분들한테 작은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보디빌딩을 해서 헬스클럽을 운영했습니다. 그렇지만 보디빌딩을 한 경력은 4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마라톤을 20년 이상 하고 있습니다. 보디빌딩을 경험하고 마라톤을 경험한 사람 입장에서 운동으로서의 전공, 보디빌딩을 전공하는 거하고 마라톤을 전공하는 거하고 저는 두 가지 다 경험한 입장에서 후배님들한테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운동이라든지 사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계속 해야 되나, 이 운동이 맞나, 이 운동의 미래는 어떨까, 내가 이 운동으로 밥을 먹고 살 수 있겠나, 이런 질문이 있다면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작은 경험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30년 이상 운동과 관련된 직업을 갖고 있으니까 클 수도 있습니다. 체대생 입장에서, 보디빌딩 선수 입장에서, 헬스클럽 회원 입장에서 헬스클럽을 개업을 해봤고요, 운영을 해봤고요, 성공도 해봤습니다. 마라토너 입장에서 달리기만 한 게 아니고 사업도 해봤습니다. 그 사업이 오프라인 사업도 해봤고 온라인 사업도 해봤고 홈페이지도 만들고 쇼핑몰도 만들고 보디빌딩도 그렇고 마라톤도 그렇고 무역업도 해오고 있습니다. 내가 이 운동을 좋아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사업은 어떨까? 다른 누구보다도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운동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보디빌딩을 할 때도 하루에 7시간 이상씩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해서 잘했다 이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는 운동에 대한 정보가 없었다든지 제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운동을 제대로 못한 거였겠지만 그만큼 운동 열정이 많았다는 겁니다. 보디빌딩 뿐만 아니라 마라톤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라톤을 할 때도 그 누구보다도 운동 열정이 높았습니다. 운동 시간, 대회 참가, 러너들과의 교류, 그러다 보니까 마라톤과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겠지만요. 그러니까 보디빌딩을 하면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마라톤을 하면서 내가 이 운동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살면 될까? 과연 내가 50대, 60대에도 마라톤을 통해서 사업을 하고 운동을 즐겨가면서 노후를 마라톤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을까? 저는 경험을 해봤고 현재 그렇게 살아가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거기 때문에 후배님들한테 제 경험을 조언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마라톤 대회는 많이 나가봤습니다. 5km, 10km, 하프, 풀코스, 울트라 마라톤 이렇게 하면 300번 이상 마라톤 시합을 나가봤을 겁니다. 서브3도 많이 했죠. 그러니까 대회 참가도 많이 했고 기록 추구도 많이 했고 대회에서의 경험, 이런 경험들을 전달할 수 있는 입장에 있습니다. 마라톤에 입문하면 시합을 참가하려고 하면 누구든지 서브3를 꿈꾸기도 합니다. 저는 서브-3 경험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2시간 20분대, 2시간 30분대, 2시간 40분대의 기록을 가지면서 서브-3를 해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2시간 3, 40분대의 기록으로 서브-3 페이스메이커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요, 천천히 달려서 서브-3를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체중도 많이 나갑니다. 마라토너의 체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보통 저 같은 체형으로 마라톤 시합을 나가면 기록이 아마 3시간 30분 정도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주 잘 뛴다면 3시간 10분 정도는 나오겠죠. 저 같은 경우는 훈련에서도 그렇고 시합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지랄 발광을 합니다. <laughs> 속된 표현입니다. 죄송합니다. 한겨울에도 선텐주로 달립니다. 이것은 저 현재의 모습에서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한 발악이죠. 저는 아마도 2시간 59분 혹은 58분 혹은 3시간 1분 이내 기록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서브3에 대한 경험치, 이건 그 누구보다도 많다는 겁니다. 제보고요, 3시간 10분 안에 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노? 이렇게 질문한다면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자신 있는 게 2시간 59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만큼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최선을 다해서 달려도 3시간 10분 안에 들어오기 힘듭니다. 그렇지만 제가 시합에 가면 죽지 살기로 달립니다. 후반에 남들보다 더 힘차게 달립니다. 그래서 겨우 들어오는 게 2시간 59분, 빨리 들어오면 2시간 58분입니다. 이런 경험을 누구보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시간 59분 59초를 들기 위해서는 저보다 현실적인 경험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것이다. 마라톤을 좋아한다고 해서 기록을 최우선으로 하시지는 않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마라톤 기록보다는 경제적으로 좀 더 나은 삶을 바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마라톤 기록보다는 마라톤을 통한 정신력 강화, 삶의 도전, 마라톤 시합이나 훈련에서의 경험을 우리 삶에서 한번 연결시켜보자. 마라톤 TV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저는 마라톤 사이트 서브3닷컴도 운영하고 있고 마라톤 TV를 통해서 이런 것을 전달하고 싶은데 실제 이 부분에서는 저한테 녹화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요, 달리기를 잘하려면 자세를 이렇게 해야 된다. 호흡을 이렇게 해야 된다. 팔치기를 이렇게 해야 된다. 글이나 영상을 통해서 많이 찾습니다. 공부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은 지키기가 힘듭니다. 마라톤을 업으로 하지 않는 이상 혹은 마라톤 기록을 2시간 30분대 40분대 정도의 아주 훌륭한 기록을 목표로 하지 않는 이상은 글이나 영상을 통한 정보를 자기 것으로 만들기가 힘듭니다. 읽고 보는 거에서 그치고 맙니다. 저부터가요, 어떻게 하면 기록이 좋아지고 자세가 좋아진다 알고 있지만 지금 제 나이 58세입니다. 그걸 안다고 한들 지키기가 힘들고요. 그걸 흉내낸다고 한들 58세에서 그 자세를 그대로 표현하지를 못합니다. 표현이 안 됩니다. 이것은 58세인 저뿐만 아니라 20대, 30대, 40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라톤 TV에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기술적인, 마라톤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고 마라톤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부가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 나이대의 부모님이라면, 자녀분이 있다면 제 방송을 보도록 한다면 그 자녀분의 운동 마인드, 살아가는 마인드를 다른 영상에서보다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녀뿐만이 아닙니다. 만약에 제 나이의 부모님, 50대 후반입니다. 혹은 60대, 70대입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60대도 그렇고 70대도 그렇고 운동과 건강한 생활을 잘 진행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좀 더 건강하게 노후를 사시도록 바라는 분들이라면 제 방송을 보시도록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요, 60대, 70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살고 있지만 60대, 70대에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지금은 준비 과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50대 후반인 지금도 그렇지만 말입니다. 60대, 70대가 되면 그때는 돈이 아니라 건강이 문제입니다. 물론 돈도 있어야 됩니다.
건강이 더 우선이 됩니다. 부모님이 건강하지 않으면요, 건강한 생활을 하지 않으면 자녀분들이 고생을 합니다. 늙어도 곱게 늙어야 됩니다. 술을 마신다든지 방에서 누워있는 시간보다 운동하러 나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병원에 갈 시간이 줄어들겠죠. 병원에 갈 때 그냥 갑니까? 자녀분들, 회사에 있는, 직장에 있는 자녀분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가야 됩니다. 자식에게 피가 되고요, 부모님이 짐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50대 후반이다, 60대, 70대다 이러면 제 방송을 보면서 운동 동기부여를 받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50대 후반이다, 60대, 70대다 이러면 제 방송을 추천 한번 해주십시오. 마라톤 TV에서 마라톤 기량만을 다루지 않는다고 불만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마라톤 TV는요, 우리 인생이 마라톤이다, 이것을 다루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고, 앞으로 마라톤 TV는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마라톤 세계로 끌어들이겠습니다. 이분들을 마라톤 시합장에 끌고 나가겠습니다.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지켜봐 주십시오.